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날씨가 좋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이 세 번째 주일이네요. <laughs> 제가 드론을 안 하지만 지금 여기가 오 층입니다. 오 층 베란다에서 밑을 내려다 보면서 어, 날씨가 좋으니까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한테 감사 인사를 또 하고 싶어요. 제가 어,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여러 사람을 이렇게 유튜브 상에서 많이 만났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저한테 참, 어, 물질적으로 도움을 준 건 아니지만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것도 이렇게 드론 영상처럼 이게 찍히잖아요. <laughs> 제가 드론을 할 줄 모르지만 우리 유튜브 친구들 중에서 드론 하시는 분도 몇 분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의 영상을 저는 열심히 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영상을 이렇게 아, 오 층에서도 찍으면 드론의 효과도 있구나 해서 이렇게 찍습니다. 여러분, 우리 유튜브 친구들 아니면, 어, 일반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게 유튜브 시청을 할 때 그냥, 어, 시청만 하시지 말고 열심히 보면서, 음, 열심히 보면서 아, 이분이 영상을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었나, 아, 보고 연구하면 이런 것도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유튜브를 하면서 아, 아, 이분 참 영상 잘 만들었네. 그럼 나도 보고 한번 따라 해봐야겠다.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우리가 유튜브를 하면서 이게 계속 잘 이어나가려면 영상의 질이 좋고 그 다음에 콘텐츠가 좋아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그냥 무조건 가서 구독만 하지 말고 그분들이 영상을 만든 걸 보면서 감사하게 보면서 또 우리도 그것을 적용해 가지고 우리가 영상을 만들 때 또 다른 영상을 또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한번 열심히 진정, 진정성을 갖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아, 이분 내가 구독했네? 그럼 다른 것도 뭐 구독하러 또 가야지. 그러면 그분들이 절대 우리한테 구독하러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 사람들의 그 끈끈한 정이 있잖아요. 그, 그 끈끈한 정이 이어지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우리 모두의 끈끈한 정과 그 다음에 끝까지 오래오래 가려면 우리가 열심히 그분들의 영상을 보면서, 어, 봐주고 하나 더 시청해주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남한테 베풀면 그 사람이 언젠가 또 우리한테 베풀 날이 있겠죠. 그런 마음으로 한번 우리 유튜브 친구들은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유튜브를 보면서 제가 영상을 요새 몇 개 이제 올리기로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 유튜브 그 김 코코 할매 <laughs> 김 코코 할매 잠깐 얘기를, 얘기를 할게요. 제가 이제 유튜브 하는 게 좀 힘들다 그러니까 댓글을 이렇게 달았더니 그분이 아, 그러지 말고 열심히 한번 해봐라. 열심히 하다 보면은 아, 좋은 일이 생길 거다. 그래서 그분이 이렇게 말로 댓글로 이렇게 위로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캐나다 영상을 주로 많이 찍기로 했습니다. 찍으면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어, 소통을 하고자 하는데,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릴 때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더라고요. 저는 이 영상을 아, 누가 볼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열심히 봐주니까 그분들도 저한테 와서 많이 봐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음, 아직 초보잖아요. <laughs> 초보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와서 제 영상을 보면서 댓글도 달아주시고 고맙다 그러면서 끈끈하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직 제가 삼백, 삼백 명은 안 됐습니다. 삼백 명은 안 됐지만 <laughs> 그래도 이렇게 열심히, 어, 김 코코 할매의 그 응원을 <laughs> 받고 열심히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다 같이 이렇게 열심히 하면서 우리가 성실히 어떻게 한다? 성실히 하면서 나아가면은 잘 할 것입니다. 제 드론 영상 어땠나요? <laughs> 멋있어요? <laughs> 새소리도 들리고 우리 유튜브 친구 드론 하시는, 하시는 분들에게서 이걸 배운 겁니다. <laughs> 저도 이게 이렇게 영상을 드론처럼 찍으리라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잘 보다 보니까 이런 영상을 찍게 된 거를 고맙게 생각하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하고 오래오래 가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오 층 베란다에서 <laughs> 찍은 겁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 바이바이.